염광교회 친구들의 주일 온라인 예배. 예배 드리기 전에 무엇을 준비할까요? 하나님을 생각해요. 사랑하는 하나님 만나고 싶어요. 자리에 바르게 앉아요. 우리의 마음처럼 몸도 가장 좋은 것을 하나님께 드려요. 헌금을 준비해요. 헌금은 온라인으로 부모님을 통해 드릴 수도 있고 헌금 봉투에 모았다가 가져올 수 있어요. 이제 하나님이 주신 몸으로 신나게 찬양을 시작해 볼까요? 자리에서 일어나요, 영광! 콩콩콩콩 달려가 달려가 예수님께 달려가 예수님 계시는 교회로 달려가. 휴, 다 왔다. 기도해야지. 예수님 저 왔어요. 콩콩콩콩 달려가 달려가 예수님께 달려가 예수님 계시는 교회로 달려가. 휴, 다 왔다. 기도해야지. 예수님 저 왔어요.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오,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크신 사랑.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오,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크신 사랑.
하늘까지 뛰어볼까 슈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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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바다까지 뛰어볼까? 슈! 깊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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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깊이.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하늘만큼 너를 사랑해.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바다만큼 날 사랑해. 예! 하늘까지 뛰어볼까? 슈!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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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높이. 바다까지 뛰어볼까? 슈! 깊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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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깊이. 하늘까지 뛰어볼까? 슈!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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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높이. 바다까지 뛰어볼까? 슈! 깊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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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깊이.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하늘만큼 너를 사랑해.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바다만큼 널 사랑해. 예! 하늘까지 뛰어볼까? 슈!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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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높이. 바다까지 뛰어볼까? 슈! 깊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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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깊이.
이제 우리의 마음 모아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영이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배로 부르셨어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을 믿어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어요. 우리와 함께 계셔서 인도하시는 성령님을 믿어요. 아멘, 아멘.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건강한 모습으로 집에서 영상으로 또한 교회에 모여 예배드리게 하여 주시니 감사드려요. 우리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만들어주신 세상을 잘 관리하지 못하여 악한 병마 코로나가 발생하여 우리 모두가 고통받고 있어요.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여 주세요. 답답하고 덥지만 마스크를 잘 쓰고 깨끗이 손을 씻어 예방하고 코로나에 걸리지 않도록 성령 하나님 지켜주세요. 치료약과 예방약이 빨리 개발되어 우리가 마음 놓고 외출하고 교회 나와 예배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도 신나고 재미있는 말씀을 전해주시는 목사님과 전도사님께 복을 주시고 늘 건강하게 지켜주세요. 말씀을 듣는 어린이들에게 예수님을 닮아가게 해주세요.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요. 아멘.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내 죄 사고 날 깨끗게 하시네. 나를 사랑하사 주의 길로 인도해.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내 죄 사고 날 깨끗게 하시네. 나를 사랑하사 주의 길로 인도해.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나는 하나님을 닮았어요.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창세기 1장 27절 말씀. 아멘.
무엇이 무엇이 똑같을까? 눈도 두 개, 귀도 두 개, 코랑 입은 하나. 누가 우리를 이렇게 만드셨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보기로 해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소망이는 노래를 잘해요.
하나, 둘, 셋, 슝! 토끼처럼 빨리 달려야지. 신난다!
믿음이는 달리기를 잘해요. 사랑이는 그림을 잘 그려요.
여기는 빨간색, 여기는 노란색. 짜잔! 예쁜 꽃밭이 되었네.
서로서로 잘하는 게 다르지만 모두 하나님을 닮아 사랑스럽지요. 누가 우리를 이렇게 만드셨을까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실 때의 일이래요. 하나님은 말씀으로 온 세상을 만드셨어요. 하늘에 멋진 해와 달과 별도 만드시고 바다에 물고기들도 만드시고 여러 가지 동물들도 만드시고 아름다운 꽃과 나무도 만드셨지요.
그런데 그 중에서 하나님께서 만드시고 아주 기뻐하신 것이 있대요. 그건 바로 사람이에요. 하나님은 흙으로 주물럭 주물럭 사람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후 하고 생기를 불어넣으셨어요. 그러자 사람이 살아있어 움직이게 되었지요.
하나님이 나를 만드셨어요. 공을 던질 수 있는 멋진 두 팔을 만드셨어요. 얌얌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는 입도 만드셨어요. 뚜벅뚜벅 걸을 수 있는 두 다리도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만드신 우리 몸으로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요?
두 손 짝, 두 눈 꼭 하나님께 기도해요.
두 손 모아 기도드릴 수 있어요.
하나님 때문에 내 마음 행복해 즐거워요.
입을 열어 하나님께 찬양할 수 있어요.
친구랑 같이 교회에 갈래요.
뚜벅뚜벅 두 다리로 예배드리러 갈 수 있어요.
나를 만드신 하나님, 하나님께 영광 드릴래요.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싶은 마음, 서로 사랑하고 싶은 마음, 착한 마음, 좋은 마음이 하나님을 닮았어요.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과 꼭 닮게 만드셨기 때문이에요.
무엇이 무엇이 똑같을까?
사랑하는 마음이 똑같아요.
하나님은 우리를 만드셨어요. 하나님을 닮은 모습으로 만드셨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내 마음대로 살면 나쁜 일만 하게 돼요.
하나님을 꼭꼭 기억하고 하나님 닮은 모습으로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을 닮아 서로 사랑하고 도와주는 우리 멋진 염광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해요.
하나님, 우리를 만들어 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을 닮은 모습으로 만들어 주셔서 기뻐요. 우리가 내 마음대로 살면서 나쁜 일을 하지 않게 해주세요. 하나님을 닮아 서로 사랑하며 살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드려요 작은 손, 드려요 예쁜 맘, 사랑하는 예수님께 모두 드려요. 받아주세요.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감사드려요. 나의 모든 것 드려요. 나의 모든 것 드려요.
사랑하는 예수님, 감사해요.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무럭무럭 예쁘게 자라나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의 사랑을 듬뿍 받아 또 우리가 이웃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더 많이 사랑할 수 있길 원해요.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 드릴 예쁜 예물을 준비했어요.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매일매일 밤 9시에
가족들과 함께 드리는
119 긴급기도.
우리 어린이 친구들도 꼭꼭 기억해요.